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세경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logical thinking의 여섯 번째 순서로서 또 맥킨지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어, 쓰리 씨 분석과 seven S 분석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쓰리 씨 분석은 주로 이제 우리가 환경을 분석하거나 어, 전략을 짤 때 많이 활용하는 분석툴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쓰리 씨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세 가지 C입니다. 자, 쓰리 씨는 뭘까요? 첫 번째 C는 customer입니다. 그죠? 고객이죠. 고객 관점. 두 번째는 competitor, 말 그대로 경쟁사 관점. 또 한 가지는 컴퍼니, 그죠? 우리 회사, 자사 관점에서 문제를 찾아보는 겁니다. 사실 쓰리 씨라는 것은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축이죠. 그죠? 결국은 뭡니까? 고객 측면과 경쟁사 측면, 우리 회사 측면. 축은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리 씨 분석한다는 얘기는 뭐죠? 세 가지 관점에서 문제를 찾아보는 겁니다. 말, 예를 들어서 어, 고객 측면에서는 요즘 고객의 니즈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우리가 거기에 어떻게 대응할지, 고객의 니즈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들. 또 보세요. 경쟁사 측면입니다. 자, 경쟁사는 요즘 이렇게 전략을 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경쟁사는 어떻게 우리가 차별화할 것인가, 차별화 전략들. 또 회사, 자사 관점에서는 우리가 제품 측면과 서비스 측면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문제를 찾아보는 것이 바로 쓰리 씨 분석입니다. 요즘 또 거기다 하나 추가, C를 하나 추가했죠. 그래서 채널을 추가해서 우리가 포 씨 분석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쓰리 씨 분석을 한 다음에 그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전략을 짜는 거. 이게 이제 쓰리 씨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개드릴 것은 바로 이제 seven S 분석인데요. 자, 일단 여러분 모든 분석 툴은 일단 말이죠, 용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seven S 분석은 어떨 때 가장 효과적인 분석 툴일까요? 여러분 seven S는요, 어떤 조직의 문제를 진단할 때 가장 효과적인 툴입니다. 이 seven S는 말 그대로 S로 시작하는 일곱 개의 단어인데요. 여러분 장표에 보시면 이제 중간에 shared value, 일종의 공유 가치입니다. 또 위로 보시면 structure, 조직 구조, 또 시스템, 이건 이제 업무 시스템도 포함됩니다만 주로 전산 시스템을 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스타일, 조직 문화죠. 또 스태프, 우리 종업원 직원들에 대한 문제, 또 스킬, 우리 회사의 기술력 부분들, 또 strategy, 우리 회사의 전략, 장단기 전략에 대한 부분, 이런 식으로 일곱 가지 S에 대한 부분을 문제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럼 요즘 말이죠, 많이 또 활용되는 경영학 이론 중에 하나가 바로 유기체적 접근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기업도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seven S가 얼마나 과학적인 분석 툴이냐면요, 이게 인간의 신체에 비유가 될 정도로 상당히 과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장표를 잠깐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shared value부터 예, 일곱 가지 S가 인간의 신체에 각 비유될 정도로 상당히 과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먼저 shared value. 자, shared value 인간으로 따지면 어디에 해당될까요? 그렇죠. Mind religion. 어떤 정신이라든지 종교 같은 어떤 인간의 가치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하나씩 다 매핑이 되는데요. 자, strategy 전략은 뭘까요? 인간의 brain, 그죠? 두뇌. 두뇌가 전략을 짜잖아요. 두뇌에 해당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기술력, 스킬은 뭐죠? 머슬, 그죠? 근육. 근육 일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structure는 뭐죠? 조직 구조는 인간으로 치면 본, 인간의 뼈대, 골격을 얘기합니다. 자, 시스템은 뭘까요? 인간의 nerve, 그죠? 신경망. 신경망에 해당되죠. 전산 시스템. 자, 스텝은 뭐죠? 스텝은 종업원이니까 뭡니까? 블러드, 피. 피가 돌아다니면 일을 하잖아요. 자, 마지막 스타일이 뭔가요? 이거는 캐릭터, 개인의 성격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일곱 가지가 인간의 신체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조직의 문제를 진단할 때는요, 그냥 하지 마시고 seven S 관점에서 문제를 찾아보게 되면 상당히 논리적으로 효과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seven S는요, 조직 문제 진단에 많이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저도 이제 조직의 문제를 진단할 때는 seven S를 많이 활용합니다. 여기 회사에서도 말이죠. 회사 워크샵을 갔습니다. 어, 정 과장, 자네 워크샵 진행, 진행하게. 자, 이때, 어, 예, 제가 적을 테니까 각자 쭉 얘기해 보세요. 그럼 어디서부터 얘기할지 막막하잖아요. 그거보다는 뭡니까? 잠깐, 이번에 제가 교육 때 배운 게 있습니다. 우리 seven S 관점에서 우리 조직의 문제를 얘기해 봅시다. 전략은 뭐, 뭐가 문제되고 있죠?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아주 놓친 거, 빠진 거 없이 논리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조직의 문제를 진단할 때는 seven S 분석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말씀드렸죠. 환경 분석에 많이 활용하는 쓰리 씨 분석과 조직 문제 진단에 활용하는 seven S 분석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